교과 전형은 제주대밖에 없어서 이 점 육, 지역인재 교과도 제주대밖에 없는데 삼 점 삼까지 입시 결과가 나왔지만 이게 입시 결과가 너무 낮았잖아요. 그럼 보통 입시 결과가 상승합니다. 그럼 한 이 점 팔까지 올라갈 가능성은 높습니다. 종합은 좀 주의하셔야 돼요. 종합 일반 전형은 일 점 칠부터 사 점 오인데 일 점 칠인 대학은 한국교원대, 사 점 오였던 대학은 진주교대인데 진주교대가 최저가 굉장히 까다로웠었어요. 네 과목 합 써서 학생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까다로운 수능 최저다 보니까 지원자 대비 수능 최저를 만족하는 학생들이 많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사 점 오까지 입시 결과가 떨어지기도 하는데 올해 춘천교대, 전주, 진주교대 수능 최저 변화가 있습니다. 춘천교대는 최저를 완화시켰고요. 전주와 진주는 수능 최저를 폐지했어요. 그럼 내신 등급 올라가겠죠? 그래서 예년 기준으로 사 점 오까지 내려갔던 진주교대는 대략 이 점 오 안쪽 내신까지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종합 지역인재 입시 결과는 이 점 오부터 삼 점 삼까지 부산교대, 진주교대인데 여기도 최저가 폐지했기 때문에 삼 점 삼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점 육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. 정시는 청주에는 한국교원대 팔십칠, 그리고 대구교대가 좀 낮았었는데 이러게 되면 그 다음에 입시 결과 상승하죠. 아마 팔십삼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